투자는 절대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만 안다 그러면 가치 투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스톰엑스 다시 한번 상승 여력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드리면서 신규 매수 타점이라던가 추매 타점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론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분들은 꼭 영상 시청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현재 마이너스 30%, 50%, 70% 계좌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올바른 투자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무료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종목 확인하기 전에 자, 홍콩 오늘 6월에 암호화폐 시장을 전면 개방한다고 하죠. 그러면서 홍콩 핀테크 협회장 블록체인 전문가가 뭐라고 했냐면요. 특히 중국에 유능한 인재가 많고 실업률이 높다. 그들이 빅테크 허브 홍콩으로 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홍콩이 6월부터는 코인 시장을 개방을 하기 때문에 중국 또한 시장 개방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 이전에 비트코인 시장을 주도하던 중국 거대 자본들이 다시 유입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 가운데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이 살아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비트코인 장세 한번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은 박스 하단권 3,600만 원 선, 그리고 박스 상단권 4천만 원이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그냥 횡보하는 중입니다. 너무나도 지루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시장 상황이고 이렇게 비트코인 기준으로 횡보를 계속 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알트코인 위주의 종목 장세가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랑 이더가 아닌 메이저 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하셔 수익을 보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 좋아요 누르신 후에 7번 남겨주신다 그러면은 제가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남겨드린다고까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7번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요. 제가 단타코인 넣어드렸는데 4월 24일날 썬더코어 넣어드렸고 이날 거래량에서 매집 흔적 보여지면서 차트에서도 말아내리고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줘서 제가 추세라인 잘 따라간다 그러면은 5.95에 걸어놓으세요. 그리고 매도가 7.73에 걸어놓아서 저희 어깨에 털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29% 수익 받거든요. 요날 다 체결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날 수익 보고 나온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매집 스윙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내 계좌가 망가져 있다 하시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노력이라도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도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이런 이벤트 없이 진행을 도와드렸더니 10분, 20분, 뭐 심지어 많은 날에는 100분한테 제가 10% 못해도 뭐 20% 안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넣어드렸는데 구독자 수가 <laughs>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이벤트 명목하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인증을 해주세요. 아래 번호로 구독 또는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집, 스윙, 단타코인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톰엑스 차트 보고 가실게요. 이 하얀 선, 지지선 제가 그어놓은 데를 집중해서 좀 보시고요. 과거 역사적으로 여기 지지선을 돌파한 후에 큰 상승으로 가져갔던 부분, 강한 지지라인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고, 재차 다시 하락한 후에 지지선 맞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여기 20주선 돌파 후에 추가 상승이 나왔어야 되지만 20주선 밀리면서 다시 바닥으로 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나 혹은 바닥이 잡힌 줄 알고 들어가시고 신규 타점 잡으시면 안 되고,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종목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혹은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떤 문의라도 괜찮으니까요. 7번과 함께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 무료로 종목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7번과 함께 스택스 손절 문의 주셨고요. 제가 문자가 많이 와 있다 보니까 7번과 함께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택스 제가 요날 문의 주셔서 1020원 라인 지킬 수 있다 그러면 단기간 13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나 안전하게 1270원 정도의 매도 걸어주세요 라고 해서 손절 문의 주셔서 11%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힘든 장이에요. 그래서 혼자 물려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내가 신규 타점 잡고 싶으신 종목들 있으시다 그러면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신규 타점 잡으시는 분들, 추매 타점 잡으시는 분들, 혹은 손절 타점 잡으시는 분들 가장 손실 안 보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래 번호로 무료 진단 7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7번과 함께 내 보유자산이라던가 이거 보여주기 싫으시다 하시면은 7번과 함께 내 있는 종목이랑 평단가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과거에 투자가 잘못됐다 그러면 현재에 그리고 올바르게 투자하시면 미래는 웃는 투자가 될 수 있는데, 과거에 내가 틀린 방법 이제 못 고친다 하시면은 올바른 방법으로 전문가한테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7번과 함께 남겨주세요. 우리 스톰엑스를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지금 바닥인 역사적인 지지 구간을 다시 한번 retest 하러 갈 수 있습니다. 그때 만약에 이 바닥마저 깨져버린다 그러면 바로 밑에 3.03까지 내려갈 수 있는 부분, 하단이 열려있다는 거고요. 근데 그런 모습은 쉽지 않아요. 요 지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 장기 이평선들 다시 수렴한 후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큰 상승폭으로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24시간 보초 서면서 실시간으로 장 대응하면서 여러분들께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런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7번 남겨주시면 구독자님들을 위한 실시간 매매 대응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대응은 어떻게 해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실시간 매매 대응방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아까 드렸던 무료로 장기 종목 드렸던 종목들이라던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 시장 상황 다 말씀드릴 거고, 단타 트레이딩 같이 병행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24시간 보초 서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릴 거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시장 상황이라던가 지금 관심 종목들 다 안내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트레이딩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18%, 8%, 16% 수익 보시는 거 다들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누군가 힘든 장에서는 매일매일 요만큼씩 수익을 보고 있어요. 힘든 장이라고 30%, 50%, 20% 올라가지 않는 거 아니거든요. 한두 종목은 튀어 오르기 때문에 제가 단타 트레이딩도 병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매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걸로 수익 많이 보셨다 그러면 제 채널 발전 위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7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리스크 없이 투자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또는 중장기로 가져가시면서 분산 투자를 병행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단타 가져가시면서 2, 3주 안에 수익 볼 수 있는 스윙주 드렸는데, 리플을 가져가시다가 만약에 악재가 터져서 이만큼 손실을 입으셨다 그러면은 단타는 그 와중에 계속 수익이 불어나셨기 때문에 이만큼 손절 병행하셔서 나가셔도 여기서 눈덩이처럼 불어난 돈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리스크 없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분산 투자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판단이 잘못됐을 때는 빠른 손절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이런 기준이 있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1,000만 원이 있었는데 빠지네, 빠지네, 빠지네 하다가 300만 원 남으셨어요. 100만 원 남으셨어요. 복구는 하실 수 있지만 사실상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란 제한을 무시하시면 안 되고, 손절은 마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기준이 있이 손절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불타기 절대 금지예요. 우리 이렇게 올라갈 때 불타기 하셔서 고점에 물리시는 것보다 저점 파악되는 거 끌고 가시다가 수익 보시는 게 리스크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가 투자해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24시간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못 하시기 때문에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7번 누르신 분들 실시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4시간 보초서서 실시간 대응해드릴 테니까요. 지금 투자판에서 사기꾼들이 판치는 투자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꼭 큰 수익 그리고 올바른 투자로 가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